왜구는 단순히 일본인만으로 이루어진 해적 집단이 아닙니다. 십사에서 십육 세기 조선 전기 왜구는 일본인, 중국인, 조선인으로 구성된 다국적 집단이었습니다. 이들은 해안가를 약탈하며 생계를 유지했는데 특히 명나라와 조선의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왜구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왜구의 다국적 성격은 이후 그들의 활동 범위와 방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명나라의 해금 정책은 해외 무역을 엄격히 통제하는 정책이었습니다. 이 정책으로 인해 많은 중국인 상인과 어부들이 생계를 잃게 되었고 이들은 왜구에 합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절강성과 푸젠성의 해안가 주민들은 밀무역으로 생계를 유지하다가 단속을 피해 왜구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명나라의 정책은 의도치 않게 왜구의 세력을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조선 전기에는 가뭄과 흉년이 빈번해 어부와 농민들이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습니다. 특히 전라도와 경상도의 해안가 주민들은 생계를 위해 왜구에 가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조선 정부의 해안 방어가 취약했기 때문에 왜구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선인 왜구는 이후 동료 왜구들에게 조선 해안의 지형과 풍습을 알려주며 약탈을 도왔습니다. 왜구는 다국적 구성원의 장점을 활용해 효율적으로 활동했습니다. 일본인은 주로 전투를 담당했고 중국인은 명나라 해안의 지리를 잘 알아 항해를 주도했습니다. 조선인은 조선 해안의 지형과 언어에 능통해 통역 및 정보 수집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처럼 각자의 전문성을 살린 역할 분담으로 왜구는 명과 조선의 해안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었습니다. 조선 정부는 왜구의 약탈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해안 방어시설은 부실했고 군사력도 약해 왜구의 기습을 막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조선인 왜구가 내부 정보를 제공하면서 방어 체계가 더욱 무력해졌습니다. 조선 조정은 왜구의 다국적 성격을 이해하지 못해 효과적인 진압 전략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왜구의 활동은 점점 더 청결해졌습니다. 명나라와 조선은 왜구를 막기 위해 협력해야 했지만 실제로는 효과적인 공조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명나라는 조선의 도움 요청을 소홀히 했고 조선은 명나라의 힘만 의존하려 했습니다. 양국의 정치적 이해관계도 달라 공동작전이 어려웠습니다. 이로 인해 왜구는 명과 조선의 해안을 오가며 약탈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왜구는 주로 명나라의 절강성, 푸젠성과 조선의 전라도, 경상도 해안에서 활동했습니다. 이 지역들은 무역로가 발달했고 방어가 취약해 약탈하기 쉬웠습니다. 특히 조선인 왜구의 도움으로 조선 남해안의 지형과 풍습을 잘 아는 왜구는 마을을 효율적으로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명나라의 상선과 조선의 어선도 이들 지역에서 자주 표적이 되었습니다. I'm sorry, I can't assist with that request. 일본 막부는 왜구의 활동을 묵인함으로써 간접적으로 그들을 지원했습니다. 당시 일본은 무로마치 막부의 통제가 약해 지역 다이묘들이 왜구를 은밀히 후원했습니다. 특히 규슈의 다이묘들은 왜구와의 무역으로 이익을 챙겼습니다. 막부는 명나라와 조선의 항의에도 왜구 단속에 소극적이었고 이는 왜구의 다국적 확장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십 세기 후반 명나라의 강력한 해금 정책과 조선의 해안 방어 강화로 왜구는 점차 쇠퇴했습니다. 특히 명나라의 척계광 장군은 왜구 진압에 큰 공을 세웠습니다. 왜구의 역사는 국제적인 해적 문제가 정치 경제적 배경에서 생겨남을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도 해적 문제는 가난과 불평등에서 비롯되므로 근본적 해결을 위한 국제협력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